나를 사랑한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이 말씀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누굴까요? 참, 지금 대통령의 사랑을 받으려고 지금 국민의힘은 전당대회하면서 누가 대통령의 사랑을 <laughs> 받느냐, 여기에 초미의 관심사가 있습니다. 그죠? 또 사실은 직장 다니면 누구의 사랑을 받아야 됩니까? 사장님의 사랑을 받아야 돼요. 그죠? 그럼 승진의 길이 되지 않습니까? 뭔가 내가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서 내 삶의 격이 달라지는 거예요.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사실 묵상을 하는데, 나를 사랑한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라고 했습니다. 그냥 사랑을 주는 게 아니에요. 사랑을 다 입혀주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기독교인이 삶이 뭐냐면요, 주님의 사랑을 다 입혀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살과 피가 주님의 사랑을 전부 입혀주겠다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성공한 사람은 뭘 얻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을 입는 자입니다. 여러분, 이보다도 더 존귀한 자가 있을까요? 그래서 현재 우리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 나를 사랑한 자들이, 우리는 무엇을 사랑하냐? 안 봐도 비디오란 말이 있죠. 안 봐도 여러분 그 사람을 알 수 있는 것은요, 얼굴과 말과 생각입니다. 그게 그 사람을 정확히 표현하는 겁니다. 제가 오늘 목욕탕에서 흥얼거리면서 <laughs> 목욕탕에 있는 사람들 몰라요. 합니다. <laughs> 그런데요, 그렇게 내 마음에 감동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요, 제가 목욕탕에 핸드폰을 갖고 들어갔어요. 왜냐하면 그게 성경이 있거든요. 들어오는 걸 안 좋아하지만 비닐로 사가지고 살짝 들어가서 이 성경을 봤어요. 성경을 보면서 정말 주님을 사랑한 자는요, 입에서 그 말이 나와요. 속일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엔요, 제일 예쁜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 하니까 인물이 예쁜 사람일까, 마음이 예쁜 사람일까? <laughs> 말은 그렇게 하는데 여러분, 정말 예쁜 여인이요, 얼굴을 험하게 해가지고요 분노한 얼굴로 있는 것과 정말 얼굴은 박색인데 환한 미소를 띠고 있는 사람과 누가 예쁠까요? 누가 예쁠까요? 더 말할 것도 없어요. 그래서 저는 코미디언 가운데 이수지라고 하는 코미디언이 있어요. 기독교인인데요. 참 어쨌든 <laughs> 그런데 이 코미디언이 이 어떤 기뻐서 이렇게 얘기하는 걸 보니까요, 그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한 자가 어떤 자입니까? 그 사랑이 가슴에 가득한 거예요. 우리는 이 세상의 사랑에 목말라 있는 거예요. 목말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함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내게는 계략과 참지식이 있으며 나는 명철하 내게 능력이 있으므로 나로 말미암아 왕들이 치리하며 방백들이 공의를 세우며, 하나님이 이 땅의 모든 왕들을 다 통치하는데, 여러분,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나의 사랑을 입는다는 이 나라는 건 누굴 말할까요? 혹시? 왜 정확히 있습니다. 왜 예수님이냐? 오늘 이 말씀을 끝까지 읽으면 여러분이 이분이 예수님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 여러분, 주님의 사랑하는 자는요, 늘 주님을 찾아요. 주님, 말씀을 찾는 자요, 기도로 하나님의 도움을 찾는 자요, 찾는 자입니다. 내게는 부귀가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도다. 이 부귀는 이 땅에서 잘 사는 그런 부귀, 그런 차원을 넘어서는 겁니다. 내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 나으며 내 소득은 순은보다 낫다 했지 않습니까? 열매, 내 열매. 너희들이 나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열매는 엄청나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20절부터 21절까지 읽고 마무리합시다. 시작. 나는 정의로운 길로 행하며 공의로운 길로 가운데 다니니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가 재물 얻으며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우리 주님이 우리 인생의 창고에다 곳간에다 채워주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채운다면 그저 돈을 생각합니다. 주구장창 돈. 여러분, 아니에요. 여러분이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들이 뭔지 몰라도요, 하나님은 제일 행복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했지 않습니까?
이게 기독교 복음의 스타트예요. 예수님이 산상보훈 할 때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댔죠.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으면 심령이 가난하면요, 이 심령이 가난함을 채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찾는 거예요. 아무리 세상 것이 많아도요. 그 푸틴 보십시오. 푸틴이 그렇게 넓은 러시아 땅을 통치하고 해도 그걸 우크라이나를 못 잡아가지고요. 그게 인생입니다. 여러분 욕심 부리지 마세요. 내게 있는 것도 다 쓰지 못하고 갑니다. 내게 주신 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청소할 수 있는 손이 있다는 게 감사하지요. 내가 청소했다. 청소할 수 있는 마음. 예배당에 나와도 청소 못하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예배당에 청소하면 뭘 느끼냐면요, 아, 하나님이 내게 이런 기회를 주었구나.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하나님 일 내가 합니다. 뭔 자부심이 있어요. 하나님이 다 해주시는데 하나님이 해주시는 것과 내가 하는 것과는 비교가 안 되잖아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은 앉고 일어섬을 아시며 멀리서도 여러분의 생각을 통촉하십니다. 하나님이 계심으로 내가 오늘 살아있다는 겁니다. 내게 100억이 넘는 세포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생명의 기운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는 뭘 해도 그저 감사합니다. 그저 감사. 암 걸린 목사님이 성도들에게 새 표를 내는 게 그래도 감사하자. 이게 정말 제가 가슴이 와닿아요. 그래도 감사하자 할 때 성도의 가슴이 울렁거리는 거예요. 아니, 암 걸려서 지금 5년, 4년째 투병하고 있는데 그래도 감사하자. 할렐루야. 멀쩡한데 감사하자. 할렐루야. 여러분 정말 하나님 앞 감사하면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이 곡간을 사랑한 자를 재물도 없고 곡간을 채워준다는 거예요. 내 생활의 곡간 그 풍족하다고 염려가 없습니까? 두렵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영과 혼과 육의 모든 곡간을 채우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날마다, 하나님의 사랑, 나를 사랑한 자, 그래요. 난 주님만 사랑합니다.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다. 정말 저는 주님이 너무 간절하게 기다립니다. 날마다. 주님 계시면 족합니다. 더 이상 원하는 게 없습니다. 옛날에는 구구절절히 원하는 게 많았지, 이것도 주시고 이것도 주시고 이것도 주시고, 지금은요 주님 한 분으로 족합니다.
우리 찬양 한 장 부르시고 마무리합시다. 안 불러봤던 찬송입니다. 잘 안 부르는 찬송이다. 세상에는 눈물뿐이고 고통만 닥쳐와도 내 심령은 예수님으로 기쁜 찬송 부르네. 나는 예수님으로서 참 만족을 누리네. 세상 영광 다 준대도 주님 못 바꾸네. 한숨 쉬는 불행이 변해 기쁜 찬송 부르니 괴로움을 주던 환경이 천국으로 변했네. 나는 예수님으로서 참 만족을 누리네. 세상 영광 다 준대도 주님 못 바꾸네. 검은 보화 다 준다 해도 예수님만 못하며 명예지 훌륭한데도 주님만은 못하다. 나는 예수님으로서 참 만족을 누리. 우리 내일은 이날이 돼야 됩니다. 내일 예배가 이런 축제가 돼야 됩니다. 아멘. 주님과 못 바꿉니다. 주님과 못 바꾸네. 속지 말라 세상 허영에 마음 뺏기지 말라. 세상 것은 일장의 춘모 물거품과 같도다. 나는 예수님으로서 참 만족을 누리네. 세상 영광 다 준대도 주님과 못 받. 우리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내일 우리 예배가 이런 예배가 되도록 잠시 기도하십시다.